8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어찌 노아몬보다 낫겠느냐? 그는 강들 사이에 있으므로 물이 둘렸으니 바다가 성루가 되었고 바다가 방어벽이 되었으며. 우리가 어제 아수르의 수도 니느웨의 심판과 멸망에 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니느웨는 존재하던 그날로부터 축복의 물과 같았는데 홀연히 갑자기 멸망이 임하게 되었어요. 대적이 쳐들어오게 될 때에 걸음아 나 살려라 하면서 죽을 힘을 다하여 사람들이 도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부와 권세가 영원할 것으로 알고 많은 금과 은을 쌓아놓고 저축하였으나 그 모든 것이 다 노략질 당하게 되었고요. 니느웨의 심판과 멸망으로 인해서 마치 니느웨는 창조 때의 모습, 땅이 공허하고 혼돈하였는데 그 창조 때 공허와 혼돈의 상태로 돌아간 것 같았다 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제국은 영원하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을, 세상 역사는 반드시 종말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8절도 같은 의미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찌 노아몬보다 낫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노아몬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처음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노아몬이라고 하는 것은 아몬의 성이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아몬이라고 하는 것은 애굽 사람들이 숭배했던 생산과 번식의 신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 아몬의 성이라고 하는 것이 노아몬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특별히 노아몬은 애굽의 18왕조 때 수도였습니다. 그리고 이 노아몬은 엄청난 규모의 수도였어요. 둘레가 38km가 되고요. 성의 문은 한 100개 정도가 있었고요. 성의 문이 100개. 우리 조선시대 한양의 문이 몇 개나 되었겠습니까? 동서남북 한 4개에 불과했을 것 같은데요. 노아몬은 성의 문이 100개나 되었어요.
그리고 이 당시 노아몬의 군사력도요, 대단했습니다. 병거가 2만 대가 있었고요. 특별히 8절 말씀을 보면은 노아몬은 천의 요소입니다. 강들에 의해서 둘러싸여 있었어요. 그러니까 애굽의 나일강을 의미하는 것이죠. 8절 하반절에 보면 바다가 성루가 되었고 바다가 방어벽이 되었으며, 노아몬은 내륙 깊숙한 곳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바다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마치 고대 사람들이 나일강을 볼 때에 마치 바다와 같이 엄청난 강이어서 이 바다라고 표현한 것이죠. 바다가 그들의 성루와 성벽이 되었다. 외적이 쉽게 침투할 수 없는 천의 요새라고 하는 요새. 막강한 군사력을 갖추고 있었고 천의 요새이고 나일강을 끼고 있어서 경제적으로도 부유한 삶을 살았다는 것이 바로 노아몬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노아몬도 하루아침에 멸망하였거늘, 니느웨야, 네가 영원할 것 같으냐? 네가 노아몬보다 나을 것 같으냐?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니느웨의 운명도 노아몬과 다르지 않다고 하는, 니느웨도 노아몬처럼 반드시 멸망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심판의 말씀인 것이죠. 그러므로 2장에 이어서 3장도 다시 한 번 더 제국의 종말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제국들은 반드시 끝이 온다. 종말이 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까? 이 땅에 우리의 삶이 영원할 것으로 착각해서는 안 되고, 니느웨 사람들이 그들의 부와 권세가 영원할 것으로 착각하며 살았는데 우리도 그렇게 착각하면 안 되고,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그 나라를 위하여 살아야 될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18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앗수르 왕이여, 네 목자가 자고. 앗수르는 노아몬처럼 반드시 심판을 받아서 멸망하게 될 것인데, 그런데 앗수르의 운명은 정해져 있는데 앗수르를 회복시켜 줄 목자가 없다는 거예요. 목자가. 소망이 없는 삶을 보여주고 있어요. 내 목자는 자고, 자다라고 하는 단어는요, 죽다라는 거예요. 목자가 죽어버렸어요. 목자가. 여러분들 이 목자라고 하는 것을 <clears throat> 여러 가지로 우리가 해석하고 적용할 수 있겠으나, 여기서 목자는 앗수르 사람들, 니느웨 사람들이 섬겼던 신을 가리키는 것이죠. 죽은 신을 섬겼으니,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숭배했으니 너희들의 운명이 <clears throat> 심판과 멸망으로 향하게 될 때에 어찌 그 죽은 신이 너희를 돌볼 수가 있으랴 라고 하는 말씀이죠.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우리의 목자는 누구입니까? <clears throat> 앗수르의 목자는 죽은 신이어서 그들을 보살필 수가 없었는데 우리의 목자는 누구신가요? 우리의 목자는 선하신 하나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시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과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우리는 우리의 목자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푸른 초장과 잔잔한 물가로 나가서 그리스도 예수의 풍성한 은혜와 생명을 먹고 마심으로 말미암아 영육간에 회복되고 주님 앞에 쓰임받는 복된 삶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 이스라엘의 푸른 초장이라고 하는 것은요, 저 몽골이나 유럽의 푸른 초장과는 완전히 달라요. 몽골이나 유럽의 초장은 끝도 없는 평야잖아요. 이스라엘의 푸른 초장은요, 산비탈이에요, 산비탈. 까딱 잘못하게 되면요, 낭떠러지로 굴러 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목자가 목숨을 걸고 자기의 양들을 푸른 초장으로 안전하게 이끄는 거예요. 목자는 생명을 걸고 양을 보살피는 거예요. 양을 보살펴.
그 우리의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보살피시되 생명을 걸고 우리를 보살피시는 분인 것을 성경에 말씀하고 있죠. 그 목자가 우리에게 있으니 우리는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우리의 목자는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 목자가 우리를 사랑으로 전능하신 능력으로 돌보고 계시니 우리는 두려움이 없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우리의 목자가 우리를 안위하시기 때문입니다. 마침내 그분이 우리를 푸른 초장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소망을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여러분들이 지금 어떠한 상황 속에 있든지 선한 목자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분을 소망하시고 그분의 인도를 따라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8절 앗수르 왕이여 네 목자는 자고 네 귀족은 누워 쉬며. 여러분들 잔다, 누워 쉰다, 어떻게 보면 참 긍정적인 표현들 같은데요, 다 부정적인 표현들이에요. 목자가 잔다는 것은 목자가 죽었다는 뜻이고요. 앗수르에 믿고 의지하는 신들은 다 죽은 신들이라고 하는 뜻이고요. 내 귀족은 누워 쉰다라고 하는 것은요, 앗수르의 귀족들, 앗수르의 지도자들은요 <clears throat> 다 잠들어 있고 나태와 태만과 안일함에 빠져 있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나라의 위기가 닥쳐왔습니다. 그런데 지도자들이 잠들어 있고 나태와 안일과 태만에 빠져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가오는 위기를 극복할 수가 없어요. 이번에 우리나라의 안타까운 이태원 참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충분히 위기 상황인 것을 알렸는데, 인지했는데 책임을 지고 있는 자들이 나태와 안일과 게으름에 빠져 있게 되면요, 대처를 못하는 거예요. 대처를.
나라의 지도자들이 위기 상황에 태만, 나태, 부주의 빠지게 되면 그 나라, 그 백성들은 소망이 없는 것이죠. 앗수르가 그랬다는 거예요. 앗수르가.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나라의 지도자들이 위기 앞에 무사한 일, 게으름, 나태, 태만, 부주의에 빠져서 나라를 위태롭게 하는 어리석은 지도자들 되지 않게 하소서. 나라의 지도자들이 깨어있는 지도자들, 경각심을 가지고 있는 지도자들, 위기 상황에 바르게 대처할 수 있는 지혜로운 지도자들, 부지런한 지도자들, 백성들을 사랑하는 지도자들, 이런 지도자들 되게 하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이와 같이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19절 말씀이에요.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앗수르에 임한 재앙이 회복 불능의 상태라는 거예요. 쉽게 한마디로 설명하면 회복 불가능한 상태. 그 재앙이, 그 심판이 너무 커서 다시는 회복할 수 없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 소식을 듣는 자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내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보고 손뼉을 치나니 이는 그들이 항상 네게 행패를 당하였음이 아니더냐 하시니라. 회복 불능한 상태에 빠진 앗수르를 바라보면서 주변의 모든 민족들이 다 손뼉을 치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했어요. 왜냐하면 그동안 너무 앗수르 민족에게 의해서 당했기 때문입니다. 너무 행패를 당하고 너무 핍박을 당하고 앗수르에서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죽었기 때문에 앗수르가 재앙을 만났을 때 그들을 도와줄 자는 단 한 명도 없었고 다 손뼉치며 좋아했대요. 얼마나 비참한 모습입니까? 그러므로 여러분들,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있을 때 잘해야 되는 거예요. 형통할 때 잘해야 되는 거예요. 잘 나갈 때 주변을 돌아보고 긍휼히 여기며 도움을 베풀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선을 베풀며 살게 될 때 이것이 내가 위기에 빠질 때는요, 나에게 다 도움의 손으로, 긍휼의 손으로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잘 나갈 때, 형통할 때 돌아보지 않고 선을 행하지 않으면 내가 위기에 빠졌을 때는 나를 도와줄 리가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형통한 사람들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주셔서 풍성한 삶을 누리는 분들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주변을 더 돌아보시고 사랑으로 베풀고 섬기고 도와주세요. 이것이 다 여러분들에게 은혜와 복으로 돌아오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말씀을 마치겠어요. 오늘 세 가지 기억하십시다. 제국은 종말이 있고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니 우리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살아야 돼요. 애굽의 신들은 죽었으나 우리 목자는 영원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예요. 선한 목자를 의지하고 그분을 따라가셔야 돼요. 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태만과 나태와 게으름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가 형통할 때 주변을 돌아보고 삽시다. 이와 같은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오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세상 나라는 종말이 오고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다고 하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죽은 신을 의지하는 자가 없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그분을 따라가는 성도들을 되게 하시고 이 나라의 지도자들을 붙잡아 주셔서 게으름과 나태와 태만에 빠지는 자들 한 명도 없게 하시고 깨어있는 자들, 경각심을 갖고 위기에 대처하는 자들, 지혜로운 자들, 백성을 사랑하는 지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 안에서 형통한 삶을 살게 될 때 주변을 돌아보고 선을 베푸는 자, 긍휼을 베푸는 자, 도움의 손길을 뻗치는 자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여러분의 개인의 기도 제목과 나라와 민족과 한국교회와 선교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여 삼창 부르짖으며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도와주시옵소서.